자, 속성은 보시면요. entity 타입의 성격을 나타내는 항목, 이렇게 우리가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성격이라면 어떤 것이 예를 들 수 있을까요? 자, entity 타입에 대한 성격, 예를 들어서 학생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학생이라고 하는 entity에서 담을 수 있는 내용들이 어떤 건가 한번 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학번 보겠습니다. 학번은 아까 primary key로 정의를 했습니다. 유일한 식별자로 봤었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학생이라는 entity에서 생각할 수 있는 성격들, 학생에서 우리가 담아낼 수 있는 정보들이 어떤 건가 보시면요. 학번, 이름, 그 다음에 주민번호, 주소, 전화번호, 이런 기본적인 어떤 정보들을 갖다가 관리를 하겠죠. 이런 내용들이 뭐냐면은 학생이라고 하는 entity에서 관리할 수 있는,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속성에 대한 정보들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과목에 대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과목 보죠. 과목도 어떤 게 있을까요? 과목에 대한 이름이 있겠죠. 과목 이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과목에 대한 코드 정도로 생각할까요? 과목 코드, 이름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 정도 하면 되나요? 해당 과목이 있다면은 그렇겠죠. 과목 코드에 대한 이름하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과목은 어떤 건지에 대한 설명 정도, 이 정도 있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번 우리가 이제 과목이라는 entity에서 이들의 성격을 나타낼 수 있는 속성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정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아까 잠깐 ERD에서 봤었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속성에서 보겠습니다. 과목 코드 한번 올려볼까요? 보시면은 코드 하나 추가하고요. 그다음 데이터 타입에 대한 부분들을 여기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string으로 한번 바꿔보면은 향후에 이제 뒤에 하게 될 도메인에서 우리가 좀 더 쉽게 데이터 타입에 대한 부분을 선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름, 자, 그리고 설명, 상세한 과목에 대한 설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드에 대한 부분이 식별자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정의를 해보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과목이라는 entity에 대한 성격으로 생각할 수 있는 속성들은 이름, 설명 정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다섯 번째 과정 이어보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도메인에 대한 정의가 되는데요. 앞에서 이미 정했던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데이터 타입과 크기 그리고 제약사항에 대한 부분들을 지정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들은 뭐다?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설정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일정한 규칙에 대한 부분들은 설명드렸던 것처럼 속성은 향후에도 추가 내지 삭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추가 내지 삭제될 수 있기 때문에 속성에 대한 데이터 타입, 크기, 제약사항을 정할 때, 초기에 정할 때도 일관되게 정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사용자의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선택한다라고 한다면은 나중에 이를 갖다가 데이터 타입을 수정하거나 내지는 속성에 대한 이름들을 갖다 수정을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사람이 수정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도 뭐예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한다라고 한다면은 향후에 수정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수정이 쉽지 않겠죠. 왜냐면 그 사람의 취향 자체를 갖다 모르기 때문에. 따라서 일정한 어떤 룰, 규칙에 따라서 지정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변경이나 또는 추가될 때 일관된 관리가 필요한 차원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아래 이를 보시면 이제 비디오샵에 대한 부분들은 체인점과 그 다음에 사원이라는 두 개의 어떤 entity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두 개의 entity에 대한 부분들 속성이 나와 있는데요. 도메인 정의에 대한 결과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결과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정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최종적으로 결과를 얻기 위한 과정이 있어야겠죠. 그 과정에 대한 부분들이 교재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단계를 잠깐 설명드리면요. 보시면은 먼저 뭐냐면은 속성에 대한 이름 중에서요. 속성 이름이 정해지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얻게 되죠. 속성 이름 중에서 접미사로 한 두 개 정도만 얻어내게 되죠. 그래서 보면은 대략 뭐 번호, 이름 이런 내용들이 얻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뭐냐면은 이렇게 얻어내고 난 다음에 뭐예요? 이름과 관련된 뒤에 접미사 이름을 갖고 있는 속성들 리스트를 다 얻어내고요. 번호와 관련된 걸 다 얻어냅니다. 자, 이렇게 뭐냐면 속성, 현재 뭐냐면은 entity 구분 없이 모든 entity에 있는 속성들에 대한 부분들 접미사만 따로 떼서 한번 구분을 갖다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예요? 여기다가 뭘 부여하자? 일관된 데이터 타입을 갖다가 부여하자라는 게 그 취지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름은 당연히 문자가 되니까요. 오라클이 제공하는 가변 문자 내지는 문자를 지정하면 되겠죠. varchar2라든지 varchar로 지정을 하면 될 겁니다. 번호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시퀀스를 이용해서 일련 번호를 할당해 줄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넘버로 한번 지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체인점 번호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예가 되겠죠. 신규 체인점마다 매번 새로운 번호를 갖다 일련되게 부여하면 되니까요. 넘버로 지정합니다. 그렇다면은 번호라는 접미사를 갖고 있는 속성에 대한 부분들은 일관되게 넘버로 지정을 하면 되겠죠. 이름은 가변 문자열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해 놓고 뭐예요? 그에 따라서 뭐냐면은 적절하게 길이를 갖다 지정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업무에 따라서 제약 조건, not null 여부를 갖다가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정의가 된 것이 아래쪽에 보이고 있는 체인점과 사원이라는 entity 타입에 있는 속성들, 그리고 이에 따른 데이터 타입과 그 다음에 크기 제약 조건에 대한 부분들을 지정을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도메인에 대한 이름도 지금 제가 설명할 때 잠깐 빠뜨렸었는데요. 도메인에 대한 이름도 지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름인 경우에는 어떻게 우리가 name으로 지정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번호인 경우에는 넘버 지정하게 되면 모든 번호에 대해서는 넘버를, 이름에 대해서는 name이라고 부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보시면요, name에 대한 부분들이 일관되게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도메인에 대한 부분들 지금 잠깐 참고로 보시면요. Entity 타입마다 이름 내지 번호에 대한 부분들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향후에 뭐냐면 물리적인 설계 단계에서 이런 내용들이 다 이제 column에 대한 이름으로서 그 기능 역할을 갖다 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이름에 대한 부분들을 지정하게 되면 우리가 조인할 때 사실 뭐예요? 체인점에 있는 이름하고 사원에 대한 name 이름이 중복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SQL parser에 대한 parser가 판단할 때는 뭐예요? 이렇게 name만 쓰게 되면은 어떤 경우가 생기나요? 어떤 테이블에 column에 대한 부분들을 식별하기가 힘들죠. 모르죠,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query문에 오류를 발생합니다. 따라서 뭐냐면 앞에다가 항상 우리가 뭐예요? 어떤 테이블에 체인점의 이름입니다. 사원에 대한 이름입니다. 라는 테이블에 대한 alias를 표기해 줬었죠. 그런 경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도메인 이름을 지정할 때 앞에다가 적절하게 테이블 이름을 지정하게 되면은 체인점에 대한 이름과 사원에 대한 이름 자체가 다른 이름으로 해서 우리가 column을 들어가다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도메인에 대한 정의도 한번 실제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논리적인 설계가 끝나면 이제 물리적인 설계 쪽으로 하게 되는데요. 자, 물리적인 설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본으로 우리가 이제 문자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 타입에 대한 부분들은 다 바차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테이블 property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name에 대한 부분들이 되겠죠. 자, 이름을 갖다 어떻게 지정할까라는 과목이 되겠죠.
자, 과목에 대한 부분 한번 정의하겠습니다. Subject라고 한번 이름을 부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naming rule에 따라서 이제 앞에서 얻은 속성에 대한 부분들을 변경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rename 보시면요. 속성에 대한 부분들은 코드인데 이제 column 이름을 어떻게 하겠냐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자, 코드니까 뭐예요? 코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이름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름에 대한 부분들은 name 이렇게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설명에 대한 부분들은 description이 되겠죠. descript 이렇게 한번 정의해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만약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name이라고 부여를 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앞에다가 테이블에 대한 이름을 갖다 명시하게 되면은 과목에 대한 이름으로 정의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테이블에 대한 join 시에 동일한 column이 발생했을 때 테이블에 alias를 붙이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겠죠. 참고로 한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보시면은 코드와 name, descript에 대한 column 이름이 정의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데이터 타입에 대한 부분이 정의가 되겠죠. 데이터 타입에 대한 부분들은 아까 설명드렸던 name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름에 대한 부분들은 문자로 지정이 됐죠. 그래서 string으로 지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라클에서 string으로 제공되는 데이터 타입 중에서 선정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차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차 20짜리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죠? 한글 10자까지가 되겠죠. 한글 2바이트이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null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름은 반드시 있어야겠죠. 그러면은 not null 이렇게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name에 대한 부분들은 가변 문자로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제약 조건 not null 이렇게 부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데이터 타입에 대한 부분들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설정이 되면은 ERD에서 이렇게 변경을 갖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논리적 데이터 설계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한번 체크해 봤었는데요. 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설계에 대한 부분 보시면요. 첫 번째 고려할 점은 데이터의 관점에서 지속적으로 관리되어야 하는 데이터가 무엇인지를 갖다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시적으로 어떤 사용되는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entity 타입으로 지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지속적으로 사용되는 데이터들이 무엇인지 데이터의 관점에서 항상 사고해서 설계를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산출물로 첫 번째 얻어지는 것이 entity 타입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 타입이 얻어지게 되면은 entity 타입 정의서를 통해서 산출물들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래서 이런 설계 과정에 있어서는 중간중간 문서화할 수 있는 작업들이 많이 존재하게 됩니다. Entity 정의서에 대한 부분들 만들어냅니다. 정의서를 통해서 시스템을 의뢰했던 사람하고 개발하는 입장에서 뭐예요? Entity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얻어졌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entity 타입은 타입 간의 관계를 통해서 관계 설정 우리가 배웠습니다. 관계 설정에 대한 이유가 설명이 되어 있죠. 데이터의 중복을 최소화하고 무결성을 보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DBMS가 갖는 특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파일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관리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문제를 최소화하는 방편이 DBMS를 갖다 만들었다고 한다면은 결국 entity에 대한 부분들도 개개의 entity의 데이터를 저장하게 되면은 결국 여러 개 entity에서 중복된 데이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중복을 최소화하고 또 어떤 경우 데이터에 대한 결함이 되겠죠. 결함을 갖다 없앤다라는 겁니다. 무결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관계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보장할 수 있는데, 이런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DBMS에서는 뭐 키라는 걸 통해서 이제 이와 같은 중복을 최소화하고 무결성을 보장하게 됩니다. 뭐 primary key나 foreign key가 그 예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entity 타입에 저장된 entity는 어떻게? 사용자 요구에 따라서 수정이나 삭제가 될 수 있겠죠. 이때 뭐가 필요하다? Entity에 접근하기 위한, 다시 말해서 entity 타입에 저장된 레코드를 갖다가 특정 레코드에 접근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식별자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식별자를 정의한 부분들이 세 번째입니다. 설명드렸던 것처럼 뭐예요? 이 두 번째, 첫 번째하고 두 번째에 대한 부분은 중요하죠. ERD, 다시 말해서 논리적인 설계에 대한 근간을 이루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 식별자, 네 번째 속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속성을 통해서 결국 타입에서 관리하고자 하는 항목들을 하나씩 정의할 수 있게 되죠. 산출물은 속성 정의서를 통해서 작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설계한 내용을 보시면 이제 정규화를 통해서 검증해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교재의 정규화에 대한 부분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굳이 정규화를 하지 않은 이유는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에 대한 일련의 내용들이 정규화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규화에 대한 부분들은 이런 네 번째 과정을 통해서 검증하는 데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네 번째 과정이 정규화에 대한 내용들을 함의를 갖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정규화에 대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정규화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진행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정규화에 대한 부분들은 검증에 대한 부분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작성한 ERD 및 각 단계에서 얻어지는 산출물들, 문서 작업된 결과가 되겠죠. 이런 부분들을 논리적인 데이터 설계에 대한 결과물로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실제 이제 우리가 논리적인 데이터 설계에 대한 부분들을 했었는데 아직까지 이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더 존재하게 되죠. 그 중에서 이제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물리적인 단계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 첫 번째는 먼저 다데다 관계에 대한 부분들, 다데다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entity에 대한 부분이요. entity에 대한 통합에 대한 부분입니다. 통합할 건지 아니면은 통합 이렇게 봐야겠죠. 통합입니다. 그래서 entity에 대한 부분을 통합할 건지 아니면 그대로 둘 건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은 데이터 설계 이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찾아보시고서 진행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그 entity에 대한 통합 부분들은 결국 그 entity에 대한 접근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뭐냐면 하나의 어떤 단일한 entity로 내지는 각각 세분화된 entity로 이렇게 정의가 될 수 있겠죠. 잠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경우겠죠. 예를 들어서 자, 사원에 대한 정보를 관리하는데 사원이라는 entity 안에 뭐냐면은 사원에 대한 기본 정보 생각할 수 있지만요. 기본 정보 이외에도 예를 들어서 뭐 학력, 경력 등등에서 사원으로 관리할 수 있는 많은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각 모두 다 사원 테이블에 둘 건지 아니면은 사원에 대한 기본 정보를 따로 두고 그 다음에 기본이 되겠죠. 나머지는 어떻게? 사원을 갖다 참조하는 또 하나의 entity, 학력에 대한 entity, 그 다음에 경력에 대한 entity, 별개로 둘 것인지 이에 대한 부분들을 판단해야 되는데, 이와 같은 판단에 대한 근거는 결국 데이터에 대한 질의 접근을 할 때 사원에 대한 기본 정보뿐만 아니라 학력, 경력에 대한 부분들을 다 원한다라고 한다면 굳이 뭐예요? 학력과 경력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 테이블 조인해서 발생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하나의 단일 테이블에서 관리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원에 대한 기본 정보 이외에 추가적으로 이제 학력이나 경력에 대한 부분들을 원한다라고 한다면 하나에 두는 것보다는 나눠서 두는 것도 그 설계에 대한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논리적인 데이터 설계에 있어서 보다 좋은 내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논리적 데이터 설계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계속 이어서 물리적인 데이터 설계에 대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